안녕하세요. 인체연구소 김한준 원장입니다. 사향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사향공진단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주 고가의 처방이죠. 사향공진단이 비싼 이유는 바로 사향 때문입니다. 그람에 몇천만 원에 달하는 아주 고가의 약재이죠. 이렇게 비싸고 귀한 사향이 어떤 효능을 갖고 있는지, 또 어떤 질환이나 증상에 좋은지, 어떻게 복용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향이 무엇인지 알려드릴 텐데요. 사향은 본래 이제 사향노루라는 동물의 수컷, 복부 향낭에서 나오는 분비물을 건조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선 사향의 기원을 대한약전외 한약규격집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향은 기원도 중요하지만 분포 지역이 중요합니다. 사향의 분포 지역이 중요한 이유는 사이트라는 협약 때문입니다. 사이트는 멸종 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인데요. 야생 동식물을 보호할 목적으로 많은 나라가 동의하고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향은 분포 지역에 따라서 일부 국제거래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향의 가격이 엄청나게 비싼 것이죠. 구하기가 매우 힘드니까요. 조선시대의 기록을 봐도 사향이 얼마나 귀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향을 구하기가 힘드니까 사향 고양이, 사향 쥐, 사향 소와 같은 유사품으로 위조 또는 변조를 하기도 했었죠. 요즘 유행하는 영묘사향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향의 대표적인 효능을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향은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사향은 한의학적으로 활혈통경 작용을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어혈을 없애주는 역할인데 쉽게 얘기하면 혈류 정체를 풀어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로 정신을 맑게 하고 의식을 깨우는 각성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기록들을 보면 혼절했거나 실신, 중풍 같은 상황에서 사향의 향을 맡거나 복용하게 되면 뇌를 자극해서 빠르게 정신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의사들 사이에서는 기절하신 분께 사향의 향만 맡게 해서 빠르게 깨어나게 했다는 썰도 있을 정도입니다. 현대적으로도 사향은 각성 효과가 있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밤늦게 드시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염증을 가라앉히고 해독작용을 합니다. 현대적인 연구에 따르면 사향은 인터루킨 식스와 같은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하고 항염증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번째로 신경보호작용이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사향이 뇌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시신경 위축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더불어서 사향이 들어간 공진단이 뇌신경세포의 회복과 보호작용이 매우 탁월하다고 많은 연구들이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향의 역할이 여기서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죠. 다섯 번째로 심혈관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고 심근 허혈을 완화시키는 작용이 사향의 주요 효과 중 하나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에서는 심혈관 질환이 있는 환자들에게 치료용으로 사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향은 어떤 증상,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요? 먼저 중풍이나 중풍 후유증이 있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중풍 후유증으로 편마비, 언어장애가 있을 때 사향이 혈류를 개선하고 뇌신경을 자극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뇌신경세포를 보호하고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치매와 알츠하이머 등 퇴행성 뇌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기혈순환이 막혀서 생기는 어혈성 질환에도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갑작스러운 흉통과 복통, 생리통, 산후에 생기는 어혈 등에도 사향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심혈관 질환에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세 번째로 심한 스트레스나 신경성 두통, 번져불안 증상이 있을 때도 사향은 중추신경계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만성 염증성 질환, 특히 신경염증성 질환이 있을 때 사향이 염증 조절과 통증 억제에 긍정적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사향은 어떤 방식으로 복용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향은 탕약처럼 끓이지 말고 향을 보존하는 형태로 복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향의 핵심 약효는 휘발성 성분, 특히 무스콘이라는 화합물에 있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열에 매우 약하기 때문에 탕약처럼 끓이면 약효가 상당 부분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사향은 탕약에 끓여 넣기보다는 공진단 우황청심원처럼 환약 형태로 조제를 해서 향을 그대로 보존하는 방식으로 사용해 왔습니다. 또 향을 직접 맡으면서 흡입하는 것도 사향의 개규성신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사향이 포함된 약재를 선택할 때는 공진단 제형과 같이 환제 제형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주의해야 될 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향은 단독약제로 과량 복용하는 경우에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공진단 하나에 백 밀리그램이 들어가고 우황청심환 일 환에도 사십 밀리그램이 들어가지 않는 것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사향만 과량 복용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임산부에게 사향 단독으로 복용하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사향은 어혈을 제거하고 뚫어버리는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더불어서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임신 중에는 자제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향이라는 약재에 대해서 그 효능과 적응증, 그리고 어떻게 복용해야 하는지 주의사항까지 모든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